안녕하세요. 특별한부동산 이 대표입니다. 차량 진입이 가능한 곳이라면 전국 어디든 매물 촬영 접수받고 있습니다. 이 대표 오늘 나와 있는 곳 전주대학교 근처 도심지에 위치한 전을 소개하려 합니다. 지대가 높아 전망이 아주 뛰어나고요. 따로 성토를 하실 필요가 없고 직사각형 모양으로 토지 모양도 아주 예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시가지 안에 있어 주말 체험농장으로 이용하시기 접근성이 아주 뛰어나고요. 뭐 향후 투자 가치로도 가지고 있으면 정말 좋은 토지입니다. 토지 면적은 구백구십이 제곱미터로 약 삼백 평이고 용도지역은 자연녹지 지역입니다. 해당 토지는 넓은 도로는 아니지만 차량이 진입이 가능한 토지에 접혀져 있어 토지 이용하기가 정말 좋습니다. 지금은 경작을 하고 있지 않아서 뭐 잡초가 좀 무성한데요. 잡초를 제거하고 주말 농장으로 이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전주시에서 완산구청에서도 약 이십 분 거리, 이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 도심지 안에 있다 보니 뭐 공기도 좋고, 말씀드렸다시피 지대가 높다 보니 뭐 바로 앞에 이렇게 보이는 곳이 경치도 아주 뛰어납니다. 나중에 위에서 드론으로 촬영을 하-, 해보면 정말 좋은 위치에 산속에 있는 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정확한 경계를 위해서는 경계 측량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. 뭐 지적도상 경계하고 지금, 어, 이 뒤에 땅 소유주분께서 울타리를 쳐놓은 거하고는 약간 좀 다를 수 있으니 이 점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하늘 위에서 바라보겠습니다. 해당 토지의 대략적인 경계를 살펴보겠습니다. 기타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사항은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